네, 안녕하십니까. BMW 성수 강시현 주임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BMW X3 20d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외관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장 컬러는 Arctic Race Blue 컬러고요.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거대한 iconic glow kidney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요. 테두리 쪽에 이렇게 LED가 나와서 굉장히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full change 되면서 요 사선과 직선을 활용한 요 그릴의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하고 멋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blue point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M 스포츠 trim만 이렇게 blue point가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BMW LED 디테일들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M 스포츠 trim만 high beam assistant가 전방위가 들어가는데요. 이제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상하만 조절이 된다면 M 스포츠는 high beam assistant가 상하 좌우가 다 조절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M 스포츠 패키지 외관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차가 진짜 도저히 X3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차가. 보닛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요거 이제 흡사 최근에 리뷰했던 5 시리즈들, G60 5 시리즈들이 이렇게 큰 본닛을 가지고 있는데 X3도 굉장히 큰 본넷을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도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휠은 20인치 double spoke 1036M bi-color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제조사는 피렐리 P Zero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55 45에 20 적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도 M 스포츠 블루 캘리퍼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몰딩 부분도 블랙 high glossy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이것도 M 스포츠 trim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roof rail도 블랙 high glossy 컬러로 적용되어 있고요. M 스포츠 trim이다 보니까 M 로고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스커트를 보면은 바디랑 one tone으로 일체감 있게 깔끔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을 보면은 이제 Parking Assistant Plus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뒤쪽 휠로 오면은 타이어 사이즈가 조금 다른데요. 285 40에 20 사이즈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 X3의 285라니, 이거는 저희 BMW M2, M3, M4에 이제 285 사이즈가 들어가죠. 굉장히 광폭 타이어가 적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P Zero 들어가고요. 그리고 후면 디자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rear 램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여기 보시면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BMW 로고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패턴들, 요거 이제 그릴에서도 잠깐 봤었던 비슷한 패턴이죠. 이런 것들이 좀 포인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리어 스포일러도 이렇게 멋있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X3 20d 레터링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 뒤에 보시면은 범퍼 디자인도 M 스포츠 trim이다 보니까 이렇게 블랙 high glossy로 공격적으로 디자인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외관은 요 정도 살펴보고 실내도 한번 볼 텐데, 이 외관이 개인적으로 좀 호불호가 많이 있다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 그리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좀 압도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 운전자를 압도하는 그런 사이즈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eering wheel은 M leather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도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는 14.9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잘 보여지고요. 요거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네, 이런 식으로 모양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랑 도어 패널 쪽에는 요 알루미늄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요거는 M 스포츠 trim 전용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interaction bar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interaction bar가 적용이 되어 있고, 도어 패널 쪽도 이렇게 interaction ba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5 시리즈 interaction bar랑은 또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더 스포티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 보면은 요 cup holder 두 개랑 휴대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휴대폰을 올려놓게 되면은 네, 이렇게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요. 이쪽에는 아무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휴대폰이나 다른 뭐 물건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수납함이고요. 가운데 여기 보시면 USB Type-C 충전 포트 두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 근래 나오는 BMW들은 다 센터 콘솔 디자인은 비슷하죠? 그래서 뭐 크게 뭐 다를 거는 없고요. 여기 디스플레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다이얼, 그리고 기어 레버, 뭐 시동 버튼, 전자 파킹 버튼, auto hold 버튼 같은 것들이 있고, 여기에는 이제 볼륨 조절 다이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간단합니다. 네, 그리고 가운데 수납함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12V 시거잭 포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 스포츠 trim의 특징으로 요 anthracite headliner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요거는 그냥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적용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standard headliner가 들어가서 gray 컬러로 적용이 되고요. M 스포츠는 블랙 컬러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overhead 콘솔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옵션이 있는데, 예, 인테리어 카메라고요. 요거는 마이 BMW 어플에서 차량의 실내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기능이죠. 그래서 그거 들어가 있고, 예, 요거는 썬루프 버튼이고, 네, 뒤에서부터 전동 블라인드가 천천히 올라옵니다. 한참 걸리네요. X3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따로 개방은 되지는 않고요. 이렇게 통유리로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로 이렇게 적용이 된 모습입니다. 아우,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그리고 오디오 옵션은 하만카돈 오디오 적용되어 있고요. 하만카돈 오디오는 M스포츠 트림뿐만이 아니라 베이스로 하셔도 적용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시트는 백안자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컬러는 캄 베이지 컬러인데 엄청 화사하고 굉장히 예쁩니다. 네, 1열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X3가 아무래도 차량이 좀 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시트를 최대한 낮추기는 했지만 이렇게 편하게 앉았을 때 주먹 하나가 가로로 들어가는 그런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키가 큰 사람들도 전혀 부담 없이 탑승하실 수가 있고요. 네, 1열은 요 정도 봤으니까 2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로 들어왔고요. 네, legroom 공간은 요 정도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여유가 있고요. 이거는 키가 193이 앞에 앉았을 때 기준으로 legroom이 요 정도 나오고, 그리고 뒤에도 키가 193이 앉았을 때 요 정도 나온다고 한다면 legroom 공간 자체는 굉장히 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 들어오니까 이 선루프의 이 개방감이 훨씬 더 좋게 느껴집니다. 그냥 하늘이 정말 다 보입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2열 도어 패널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네, 블라인드를 수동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요. 이거는 5 시리즈 중에서는 5530부터 들어갔던 옵션인데 X3는 20D 모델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도 공조기 있고요. 네, 방향 전환도 가능하고요. 컨트롤도 이렇게 터치로, 역시 신차가 최고입니다. <laughs> 터치로 컨트롤 가능하고, 여기 밑에 보시면 USB Type-C 충전 포트가 두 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충전도 여유 있게 하실 수가 있고요. 2열 시트도 똑같은 캄 베이지 컬러가 적용되어 있고 굉장히 화사하고 예쁩니다. 여기 가운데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리뷰했던 X1과 마찬가지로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열과 그리고 좌우열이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 앉아도 크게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네, 제가 지금 가운데 열에 앉았는데 이 선루프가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됐다 보니까 헤드룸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주먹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이고요. 이건 키가 193 기준이니까 저보다 작으신 분들은 더 편하게 타실 수 있겠죠. 그리고 1열 뒤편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네, 그물망이 이렇게 좌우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단에 비해서 옵션이 확실히 좀 더 좋다는 게 뭐 이런 데서 좀 느껴집니다. 이런 블라인드도 그렇고요. 네, 2열은 요 정도 봤으니까 트렁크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또 보여줍니다. X1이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네요. X1보다 확실히 넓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 턱도 굉장히 낮게 되어 있어서 짐을 뺄 때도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요 밑에는 요 이제 트렁크를 가릴 수 있는 가림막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네요. 이런 거는 진짜 디테일이 굉장히 좋다는 게 느껴집니다. 네, 여기도 뭐 이렇게 작은 수납함이 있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에도 이렇게 12V 시거잭 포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닫을 때도 전동으로. 확실히 X3가 상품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2열 폴딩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2열 폴딩은 여기 있는 레버를 당겨주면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고요. 가운데 열은 여기에 레버가 있습니다. 여기도 네, 이렇게 풀 폴딩이 가능하고요. 짐을 싣기도 굉장히 용이하고 그리고 차박을 할 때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X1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됐었었는데 X3는 그렇지는 않고요. 그냥 한 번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차량의 실외랑 실내는 이 정도 봤으니까 주행 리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X3 20d M 스포츠 모델을 타고 고속도로 구간으로 들어왔고요. 이 차량의 경우에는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죠. 이런 교차로가 없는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그리고 차선 유지, 그리고 레인 체인지, 지금처럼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차선 변경을 또 어시스트를 해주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굉장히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이 잦으신 분들, 이런 시내보다는 고속도로의 비중이 더 높으신 분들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기능이 아주 잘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X3의 시트는 백안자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착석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편합니다. 앉았을 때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도 인체 공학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정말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시트입니다. 착석감은 굉장히 좋아요. 훌륭합니다. 이 어깨 부분도 잘 지지를 해주고요. Side bolster, 이제 허리 쪽 이 부분을 지탱해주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승차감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X3 20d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서스펜션이 안 들어갑니다. 일반 베이스에 들어가는 스탠다드 서스펜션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승차감 면에서 뭔가 더 딱딱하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하드웨어가 베이스랑 M 스포츠가 지금 서스펜션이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뭐 M50 같은 정말 고성능 모델이 아니고서야 그냥 부드럽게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서스펜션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이 요철을 넘을 때도 불쾌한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올라오지 않고요. 그냥 노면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그 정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M 스포츠 서스펜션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물렁한 느낌은 있어요. 그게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는데, X3 20d M 스포츠 모델 타고 스포츠 주행을 하시는 분들은 잘 안 <laughs> 계실 것 같으니까 이거는 장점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이니까 어느 정도의 느낌을 보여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모델이라 그런지 확실히 토크가 좋습니다. 토크가 좋다는 거는 초반 가속력이 좋다는 얘기인데, 초반 가속력이 좋기 때문에 마치 가솔린으로 따지면은 한 등급 위의 차량을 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가져다 줍니다. X3의 제원에 대해서 뭐 이따 안내 드리겠지만, 지금 X3 20d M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는 토크가 40.8kgfm 토크를 내주는데, 이게 20i 가솔린 모델이 31.6kgfm인 걸 감안하면 굉장히 높은 수치의 토크이기 때문에 6기통 이제 B58 가솔린 모델의 그 유사한 펀치력을 디젤 모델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디젤의 이 펀치력은 이 가솔린 모델 대비해서 체감이 꽤 큽니다. 비슷한 수준은 절대 아니에요. 디젤이 확실히 펀치력이 좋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 모드는 퍼스널 모드고요. 스포츠 모드로 전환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펀치력이 확실히 좋습니다. 가솔린에서는 느낄 수 없는 풍부한 토크에서 오는 이 여유로운 출력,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20i 가솔린 모델이 사실 출력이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좀 20i 가솔린이 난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디젤 모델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제 BMW의 디젤 모델들은 CO2 배출량이 가솔린 모델 대비 현저히 또 낮습니다. 미립자 필터가 또 굉장히 꼼꼼하고 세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보다 이 환경오염이 좀 더 적게 되고, 그리고 연비가 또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 대비해서 그런 점들이 좀 장점입니다. CO2 배출량 같은 경우에는 요 20D 모델이 키로당 136g, 그리고 20i 가솔린 모델이 키로당 153g. 차이가 좀 나죠. 그리고 연비, X3 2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도심 연비는 12.9, 고속 연비는 15.6, 복합 14, 이렇게 아주 준수한 연비가 나와주고요. 20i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도심 연비는 10이고요. 고속도로 연비는 12.4, 복합 연비는 10.9, 요런 수치가 나옵니다. 확실히 디젤 모델이 연비가 좋고 이 기름값 자체가 디젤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또 아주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디젤이 장점만 있냐? <laughs> 또 그런 건 아닌데요. 디젤 모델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가솔린 모델 대비 진동과 소음이 조금 더 있다는 점, 요게 이제 디젤 모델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말고 디젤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장거리 주행이 잦으신 분들은 디젤을 사셔도 좋습니다. 왜냐면 가솔린 대비 연비도 좋고 하기 때문에 디젤 모델을 구입하는 게 더 좋지만, 이게 시내만 다니시는 분들은, 그리고 짧은 거리를 시내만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이 디젤이 오히려 안 맞을 수도 있는 게, 이 DPF가 충분히 가열되지 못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이 DPF가 충분히 가열이 돼야지 그 안에 있던 카본 찌꺼기들이 이제 연소가 되는데, 그런 환경 자체가 안 만들어집니다. 이 너무 짧은 거리를 주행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시내만 주행을 하다 보면은 그런 환경 조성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뭐 이제 이 찌꺼기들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그게 또 수리비로 직결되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이 좀 잦으신 분들, 뭐 그래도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뭐 한 2주에 한 번 정도는 장거리를 쭉 타시는 분들은 디젤을 사셔도 좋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정말 시내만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 필터가 언젠가는 꽉 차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참고해서 가솔린을 살지 아니면 디젤을 살지 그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X3 20d M 스포츠 모델이 winding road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스펜션 느낌부터 먼저 좀 말씀드려 볼게요. 확실히 이 서스펜션이 M서스나 Adaptive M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좌우의 롤이 좀 허용되는 게 좀 느껴집니다. 근데 이제 이게 Winding road에서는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장점으로 작용되는 게 바로 승차감. 승차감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디젤이다 보니까 확실히 토크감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풀악셀을 전개했을 때 이 답답함 없는 정말 시원한, 마치 6기통 모델의 펀치력을 맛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젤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것 때문에 사시는 거거든요. 물론 뭐 연비도 물론 좋고 뭐 탄소 배출량도 가솔린 대비해서 적기는 하지만 사실 실제로 진짜 체감이 되는 거는 이런 가속감과 펀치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확실히 이 토크발로 밀어붙이는 능력이 좋다 보니까 이런 winding road에서는 계속 제동을 하고 가속을 하고 제동을 하고 가속을 하는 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그 가속을 하는 과정에서 이 토크가 그냥 차를 밀어버리니까 거기서 오는 경쾌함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현재 주행 모드는 퍼스널 모드인데 스포츠 모드로 변환해서 한번 winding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변경했고요. 토크가 장난이 아닙니다. 가속감이 정말 시원하고, 그리고 이 코너링, BMW 하면 또 코너링인데 이게 아무리 뭐 스탠다드 서스펜션을 장착을 했어도 BMW스러운 아주 날렵한 코너링을 보여줍니다. 차 사이즈가 사실 작은 차는 절대 아니거든요. 차가 사실 큰 편에 속하는데도 불구하고 날렵한 코너링을 보여줍니다. 운전이 재밌습니다. BMW는 자고로 운전이 재밌어야 BMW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코너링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게 최근에 리뷰했던 모델들, 그러니까 20i 가솔린 모델들보다 확실히 이 초반 토크가 너무 좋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경쾌함을 진짜 무시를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차 사이즈가 아무리 커도 이 토크가 40kg 포스미터가 넘기 때문에 진짜 진짜 경쾌합니다. 거슬리는 건 이 엔진 사운드? <laughs> 이거는 좀 거슬리네요. 아무리 디젤이 조용해졌어도 740D나 뭐 이런 정말 윗등급의 디젤이 아니고서야 4기통 디젤은 어쨌든 이런 진동이나 소음이 올라오기는 올라옵니다. 그것만 뭐 좀 괜찮다고 한다면은 디젤도 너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의 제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자면 X3 20d의 전장은 4775mm고요. 전폭은 1920mm, 전고는 1660mm, 휠베이스는 2865mm로 사이즈가 절대 작지 않은 SUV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탑승을 해보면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다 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전세대 대비해서 사이즈가 정말 많이 커진 게 체감이 많이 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 탑재된 엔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2000cc 4기통 터보 디젤 엔진인 B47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BMW에서 판매하고 있는 20D, 23D 요런 모델들은 전부 다 B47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진의 어떤 회전 질감 자체는 사실 뭐 가솔린 엔진 대비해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토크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 토크감이 그 외에 나머지 단점들을 싸그리 덮어버릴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엔진입니다. 그리고 엔진에서 추가적으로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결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동력을 좀 더 주고 터보렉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토크감이 좋다, 펀치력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물론 이 엔진이 디젤 엔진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터가 그 출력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점들이 좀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B47 엔진에 결합된 ZF 8단 자동 미션이 지금 이 차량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BMW에서는 숫자 3 이상인 차량들에는 전부 다 이 ZF 8단 자동 미션이 적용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 중에는 예외가 있는 게 이 시리즈 중에서 M240 그리고 M2 쿠페가 8단 ZF 자동 미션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 두 모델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1, 2는 7단 듀얼 클러치 미션이 들어가고 3 이상은 전부 다 8단 자동 미션이 적용이 됩니다. 요 8단 자동 미션은 3 시리즈부터 뭐 7 시리즈, 8 시리즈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BMW 그룹에 있는 롤스로이스도 ZF 8단 자동 미션을 동일하게 사용을 하죠. 물론 뭐 롤스로이스는 뭐 엄청난 튜닝을 거쳐서 판매를 하긴 하지만 어쨌든 플랫폼 자체는 동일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UV 모델에서는 사실 빠지면 서운한 옵션인 xDrive 사륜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길 빗길에서 전륜이나 후륜구동 자동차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고, 이런 코너링 상황에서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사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X3 모델을 지금 시승을 해보면서 느끼는 건 확실히 사이즈가 크다, 실내 공간이 여유가 있다, 이런 것들이 좀 느껴져서 요 BMW X3 패밀리카로서도 굉장히 좋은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X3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 시인성도 좋고 풀 체인지된 모델이다 보니까 신차 느낌도 잘 나고, 그런 점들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주행감도 굉장히 좋고요. 방지턱 넘을 때도 뭐 이런 안 좋은 불편한 느낌들 전혀 없이 그냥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니까 패밀리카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느껴집니다. 저희 BMW X3는 지금 인기가 정말 많아서 차가 지금 아마 없을 거예요. 예. 물론 이제 저희 매달 정규 배정이 되기는 하지만 미리 대기를 걸어 두셨던 분들이 배정을 받으시고 있고, 그리고 좀 더 우선순위인 금융상품을 쓰시거나 BMW 재구매 이력이 있으신 분들이 또 차를 먼저 받아가시기 때문에 BMW X3로 BMW를 입문을 처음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필히 대기를 걸어 주셔야 그래도 원하는 조건으로 원하는 시점에 출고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대기 계약 문의 많이 주시고요. 배정도 최대한 제가 빠르게 그렇게 다 저만의 방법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빠르게 배정받아서 빠르게 출고하실 수 있게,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출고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요. 오늘 X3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X3 안 같다. 이거 사이즈가 진짜 많이 커졌네. 야, 그리고 이 빠따감. 야, 역시 디젤은 디젤만의 매력이 있어.